바람 불면 꽃바람이 살랑살랑.
다음 주가 더욱더 재미있는 미스쓰리랑 예고편을 준비하였습니다. 미스트롯쓰리 정서주, 배아현, 오유진, 미스김, 나영, 김소연, 정슬 등 탑세븐과 게스트들이 펼치는 신나는 음악 예능. 과연 다음 주 게스트는 누가 나올지 다음 주를 기대하십시오. 해설이 있고 노래가 있는 즐거운 방송 만세 대세.
국민 할매부터 국민 손자까지 국민 가족을 모셨습니다.
하나 보면서 살아온 당신.
이름하여 행복한 가 특집입니다. 미스쓰리랑 손녀들 노래하는 거는 잘 보셨습니까?
다 봤어요. 근데
손녀들로 좀 눈여겨보는 겁니까?
그렇게 점수가 좋진 않더라고 늘. 오늘은 꼭 날 이겨봐. 그래.
내 평균 점수 구십육 점인데.
어, 음악 평론가 같으세요.
사랑은 정녕 무엇인가요? 가슴 하나 태우면 그만인가요?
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.
손대면 톡 하고 터질 것만 같은 그대. 아, 바람 불면 꽃바람이 살랑살랑. 오라버니 어깨에 기대어 볼래요. 오라버니. 오메 오메 우리 오메. 대박. 꽃이 피면 같이 웃고 꽃이 지면 같이 울던.